안 돼, 아니 된다, 이놈들아! 근데 걔네들 이미 죽었어.
나는 거친 사나이.
어쩔 수가 없다. 포기해, 포기해. 야, 포기하고 다음으로 가.
뚫어버리죠. 문제 없습니다.
아, 쟤는 어차피 못 지켜.
나는 거친 사나이.
아, 글쎄, 못 지킨다니까.
그 정도쯤이.
포기할 줄도 알아야 되고 막 그래야 되는 거야, 이제.
자, 갑니다.
어른이잖아, 우리. 뭔 말인지 알지?
그 정도쯤. 저 길이 나를
나 지금, 나 지금, 어? 이?
갑니다.
어, 여기 봐봐라, 어? 얘 딱 운명처럼 만났네. 운명 같은 사랑.
알겠습니다.
이게 바로 운명이지!
계속
다 와, 다 와, 얘들아. 여기다, 여기. 적진이 여기 있었다. 아주 혼쭐을 내주자고!
어, 움직여 볼까?
내 말도 뭔 말인지 알지?
남자.
본때 그냥 꼬라 박았다고? 승사 아닌데 사라졌다고? 왜 이거는 승산이 없어요? 왜, 왜요? 왜 나 승산 없어요? 왜 나 이거, 이거 승산 없어요? 왜, 왜요?
좀 도와주시죠. 어, 움직여 볼까?
좀 도와주시죠. 어,
부드러운 남자.
뭐야! <laughs> 나 저런 거 없단 말이야! 멈춰! 멈추지 못해!
우와, 다 덤벼.
이 자식들!
다음은 누구니? 자, 다들 들어.
계열받네.
예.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열받아. 근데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되지.
물론이죠. 맡겨만 주시죠.
님들이 나한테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되는 거지.
명령 받았습니다.
나, 나 강물이 없잖아.